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같이 보실 종목 퀀타매트릭스입니다. 자, 퀀타매트릭스 오늘 29% 상승한 채 장 마감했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좋은 이슈들과 함께 상승을 좀 보여줬다가 쭉 이어지는 이제 하락을 보여줬었는데, 자, 다시 상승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럴 때 우리가 들어갈까 나올까 생각만 하다 고민만 하다 타이밍 놓쳐서 이제 손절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대응을 해야 최대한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할지 하나하나 좀 알아보는 게 좋겠죠. 매일 실시간 상황 보면서 제가 뭐 이런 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강력한 매물대 구간 두 개가 자 눈앞에 있었어요. 그죠? 12,000원대, 11,000원대. 자, 첫 번째 12,000원대 구간인데 이 두 개의 구간에서 이제 물타기 하셔도 될 분은 하셔도 되는데, 우리 주주님들 바로 말씀드릴게, 이 구간이 왔다고 바로 물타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상황을 봐야 돼요. 이 구간에서 강한 거래량 나왔죠. 오늘, 어제 그제도 나왔었죠. 이런 동시에 반등이 일어나는 지금 이런 시점, 이런 게 확인됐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추가 매수 하셔도 된다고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아직 퀀타매트릭스 난 보유 안 하고 있다, 안 하신 분들, 자, 이 타이밍에 맞춰서 이제 매수 준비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제 하락하면서 굉장히 큰 거래량을, 만약에 이 거래량, 이 라인을 뚫었다, 이 라인 그 다음 라인까지 뚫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물량 털이하는 겁니다. 자, 그때 절대로 매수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반등이 일어나는 걸 확인하고, 지금 오늘 일어난 것처럼 12,000원대 구간 위로 올라갔을 때 이걸 확인한 다음에 진입을 하셔야 된다고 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반등 매매하는 게 여러분들 최대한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고 최대한 확률적으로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12,000원 구간이 열려 있죠. 네, 이 구간 괜찮습니다. 이 구간 괜찮은데 한두 번 정도 올라갔다가 이 구간을 뚫을 수도 있는데 11,000원 구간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거래량, 이 거래량을 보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항상 조건이 있습니다. 강한 거래량이에요. 이 거래량이 무조건 받쳐줘야지 좋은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역대급 거래량 나왔죠. 슬슬 상승 시작할 지점이에요. 지금 퀀타매트릭스 같은 경우 너무나 중요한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들과 타점 좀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반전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추가 상승, 상승, 반등 전략적으로 지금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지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으로 편하게 정보 받아보시라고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 거예요. 퀀타매트릭스 이렇게 그냥 계속 빠지지만 않아요. 보시면은 예, 주포들, 퀀타매트릭스 주포들 차익 실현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따라가야 돼요. 급락이건 조정이건 하락 추세가 일어났다고 하면은 한두 번 정도 빠지고 다시 올라가는데 이럴 때 분할 매도하시고 타점 잡아야 됩니다. 이런 걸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 돼요. 자, 번호 알려드릴게요. 010-2840-3275 이 번호로 퀀타 퀀타라고 두 글자 문자 주세요. 제가 항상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 드리는데 장 마감 후에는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영상대로 참고하시고 실시간 변동되는 상황 문자 구간 가격 매도 타이밍 빨리 잡아야 됩니다. 자, 계속 갈게요. 자, 지금 우리 주주님들 좀 이거 보면서 걱정이 좀 많으실 거예요. 우리 퀀타매트릭스 관련해서 좀 불안하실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퀀타매트릭스 재료 자체는 너무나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향균제 감수성 검사 기술력, 자, 네이처 게재로 상한가 갔었잖아요. 자, 지금까지 이런 기술력으로 네이처 실린 제약 바이오 회사들 상한가 한두 번으로 거치지 않았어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다양한 이제 매물들 소화했었죠. 이제 급등을 계속 반복해줬어요. 자, 심지어 이번 이제 향균성 감수성 통과 관련해서는 이슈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감 자체, 기대감 너무 좋아요. 네, 지금 이번 연구 결과에서도 뭐라고 그랬죠? 검사 정확도가 95% 가량 나오면서 진짜 역대급 대박을 쳤었습니다. 검사 시간 여러분들 평균 48시간 이상 단축을 시킬 수 있다고 했다는 겁니다. 지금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 거고, 특히 우리 패혈증 아시죠? 패혈증 같은 경우 뭐예요? 급성 심근경색 같은 골든타임이 중요한 이런 병들 많죠. 근데 이런 병 모릅니까? 이런 병에서 높은 일치 결과 검사 시간 평균 48시간을 단축을 한 겁니다. 진짜 어마무시한 결과가 나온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대감으로 초급등, 이번에는 퀀타매트릭스 보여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재료 자체가 미국 시장이었으나 뉴스 나오고 상승을 계속 보여줬었습니다. 재료 자체 너무 좋은 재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세력들이 여기서 만족하진 않을 거예요. 그죠? 이번 반등 구간에서도 굉장히 큰 수익을 여러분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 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획기적으로 기간을 단축시키면서 정확도 95.9%까지 올리면서 이제 글로벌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추가적인 확장 기대감 여전히 남아있다. 주가 흐름 보더라도 지금 우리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추가 상승에 대한 여력 충분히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뭐죠? 또 금리 인하죠. 자, FOMC 이번 달 이상 금리 인하 FOMC 어떻게 됐죠? 엊그제였죠? 거의 확정됐습니다. 지금 0.5% 확정됐습니다. 지금 이처럼 퀀타매트릭스 관련해서 확실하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노릴 수 있는 구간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 전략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010-2840-3275 퀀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퀀타매트릭스 관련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해드리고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이 전부 다 100% 무료로 타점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퀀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리 인하했을 때 당연히 자금 끌어와서 이걸 추진하고 있는, 이 기술을 추진하고 있는 바이오 섹터 특성상 큰 수혜를 받을 수 없는 거고, 자, 이 가운데 코로나 관련된 기술과 질병 조기 진단에 대한 기술, 이런 기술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살아있는 퀀타매트릭스 큰 상승 다시 한번 나타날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뭐죠? 11월 대선이에요. 네, 11월 대선. 대선하면 뭐가 전망이 높죠? 대선하면 바이오, 제약, 테마주는 하반기에 장담하는데 정말 빠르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여전히 기대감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이런 단기적인 하락 변동성, 상승 뭐 이런 거 나타나더라도 절대 고민하거나 포기할 시점 아닙니다. 이 종목들 재료에 대한 부분 또 한 번 노출을 시켜서 이 바닥권에서 변동성 키워나간 다음에 다시 한번 물량 매집해서 다음 재료에 또 노출시키면서 급등할 움직임 나타날 가능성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세력들 다시 한번 의도적인 변동성 만들어가서 싼 가격에 물량 매집하기 위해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투매에 동참할 게 아니라 이들과 함께 분할 매수 관점에서 대응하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또 나타났을 때 빠르게 계좌 회복을 만들어서 이 부분을 대응할 수 있다. 자, 이러한 부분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단순하게 감정적으로 대응할 부분은 아닙니다. 자, 이 안에서 정확하게 수급적인 변화들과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들, 이런 성과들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응을 해 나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여러분들만의 분석과 대응 전략, 세력이 만드는 파동 만들면 우리는 오히려 이거를 이용하면 됩니다. 신규 매수뿐만 아니고 추가 매수 지금 가능한 구간 어느 정도 보이죠? 제가 정확하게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어디까지 퀀타매트릭스, 퀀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목표가에 대한 부분, 매도가의 부분 여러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이 차트 흐름부터 수급 신호, 무엇보다 가장 헷갈려 하시는 이 타점이죠. 타점. 관련해서 정확하게 공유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불안하지 않게 또 기준 세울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무엇보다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이 손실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 많으실 텐데 지금 구간에서 기준이 잘 세워져 있으면은, 기준이 잘 잡혀 있으면 수익 전환뿐만 아니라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자, 퀀타매트릭스 어차피 다시 한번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퀀타매트릭스 관련해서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대응 도와드릴게요. 타점 관련해서 도와드릴 거고 앞으로 여러분들 매도하는 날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타점 정확하게 잡을 거고 추가 매수 지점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신규 매수 나오면, 바닥 매수 잡히면, 눌림목 나오면 제가 이 매수가 정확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매도해도 되는 구간 지금 신고가 만들고 나서 시세분출 나온다 하면은 또 고점 형성된다, 우리가 생각했던 기준 삼았던 고점 형성된다 하면은 우리가 욕심 없이 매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매도까지 정확하게 가격 대응할 수 있도록 말씀드릴 테니까 퀀타매트릭스 지금 여러분 급락과 상승 잠깐 온 것 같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대응하시면서 지금 보고 계신 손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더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확하게 대응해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흐름 나왔을 때 하나하나 세세하게 잡아드릴 테니까 편하게 지금 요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010-2840-3275, 010-2840-2840-3275, 그리고 뭐라고요? 퀀타, 퀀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을 요구하거나 그런 거 절대 없어요. 100% 무료입니다. 퀀타매트릭스 앞으로 관련해서 나와줄 모멘텀 재료 좀 확실하게 말씀드렸다 생각하고, 이 부분 관련해서 퀀타 다시 한번 큰 급등 나와줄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 010-2840-3275 이 번호로 퀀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100% 무료입니다. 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하시고, 대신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퀀타매트릭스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발송 드릴 거고요. 지속성장 사업과 미래성장 사업 둘 다 갖고 있죠. 퀀타매트릭스 정말 기대됩니다. 저는 이 퀀타매트릭스 대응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주식 투자해 나가면서 안정적인 자산을 증대시킬 수 있는 목표 수익, 우리가 갖고 있는 목표 수익 달성할 때까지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퀀타매트릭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